안녕하세요. 젊음의 계절을 여름이 아쉬운 듯 늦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이슬이 내리기 시작한다는 백로가 내린데요. 이젠 가을의 기운이 성큼 다가왔는지 아침 저녁으로 시원한 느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요즘, 여러분은 어떤 곳에서 좋은 인연과 가을을 맞이하고 있나요? 반갑습니다. 진해마을라디오 진멀 DJ 정입니다. 본 방송은 창원시 진해에서 진행되는 진해마을 라디오고요. 우리들의 진실한 삶의 이야기와 재미있는 깜짝 이벤트로 진행되는 시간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진해마을 라디오 오늘 이야기는요, 우리 생활의 목적으로 때로는 가정으로 결과로 이어지는 삶의 방식이랄까요? 이러한 삶의 방식에 꼭 시작을 알리는 첫걸음, 이 길로 시작합니다. 이 길을 따라 한 걸음 두 걸음 나아가는 행복한 여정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 길에서 펼쳐질 멋진 만남을 기대해줘 좋습니다. 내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좋은 추억의 여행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떠날 준비 되셨죠? 네, 오늘은 2022년 창원 맛집으로 선정된 진해구 충무동의 동전집을 찾아 나섰는데요. 지난 6월 7일 경남 창원시는 식품 관련 대학 교수 및 식품위생 전문가로 구성된 창원 맛집 선정위원회를 개최해 2022년 신규 창원 맛집 3개소, 창원 맛집 10년 유지업소 11개소를 최종 선정하였는데요. 이 선정위원회를 통해 선정 기준을 충족한 신규 맛집 3개소 중 유일하게 진해구에서 선정된 쾌거를 이뤘는데요. 다시 한번 선정을 축하드립니다. 잠시 후 창원 맛집 동전집 사장님을 모시고 창원 맛집 선정됨을 축하드림과 동시에 여러가지 궁금한 점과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혹시 삼보의 기적을 들어보셨나요? 이 이야기는 무교동에서 최초 200만 원으로 토스트 노점상을 창업해 3년 만에 연봉 1억 원의 노점상 신화를 창조한 석봉 토스트 사장님 이야기인데요. 그의 성공은 이 삼보 정신에서 출발했는데요. 아침마다 거울 앞에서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나는 바빠, 나는 기뻐, 나는 예뻐, 이렇게 말입니다. 매일 말에 씨만 뿌렸을 뿐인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대요. 바쁘다고 말하니 고객이 인산인해처럼 몰려들었고, 기쁘다고 말하니 좋은 일들이 우죽순처럼 생겨났고, 예쁘다고 말하니 자신감이 역발산 기계처럼 솟아났던 겁니다. 자, 이쯤 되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의 중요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할 수 있는 좋은 예라 생각합니다. 네, 지금 진해마을라디오 스튜디오에는 오늘 특별한 손님이 한 분 오셨는데요. 인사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이렇게 바쁘신 일정으로 방문해 주신 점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먼저 올 2022년 창원시에서 선정한 창원 맛집으로 유일하게 진해구에서 선정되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이렇게 저희 진해마을라디오를 방문하셨는데 사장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진해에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돼지 김치구이 전문점 3대째 이어오고 있는 동전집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광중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오늘 많이 바쁘실 텐데 근황은 어떠신지요?
앞전에 우리가 다들 아시다시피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소상공인 이제 분들께서는 이제 힘든 과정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이제 조금 점점 좀 나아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예, 그게 지금 아주 좀 더 <laughs> 예, 예전 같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좀 더 이제 발전하고 나아지는 방향으로 갔으면 하는 겁니다.
네네. 예. 아, 예. 아, 네, 그렇습니까.
예.
오늘도 뭐, 마산 쪽에서 뭐 교육이 있으시다고 하시는데, 그 어떤 마무리를 하고 오셨습니까?
예. 아, 네네. 마무리는 잘 <laughs> 못했고, 예.
예, 예. 아,
중간에 좀 빨리 일찍 저 양해를 구하고 여기 이제 중요한 자리에 <laughs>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제 서두에 노점상 그 석봉 토스트라는 성공담을 얘기했는데요. 혹시 사장님께서도 그 생각나신 신념이나 그 생활하시면서 일어났던 재미나는 그 에피소드라도 있으면은 한번나 소개해 주실 수 있습니까?
아무래도 저희 가게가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단골층이 많고 또 연령대도 다양하고 그러다 보니 이제 맛에 대한 부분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네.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3대째 운영을 하면서 제일 크게 맛이 변화가 없이 일정한, 그러니까 항상 똑같은 맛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유지하는 게 저희가 가장 큰 목적이고 목표입니다.
음, 음.
예. 예.
아, 네. 이게 3대째 내려오셨으면은, 그러면은 사장님이 3대째면은, 그러면 그 1대, 2대 조금 소개해 줄 수 있을까요?
처음에 1970년대 때 저희 집안 할머니께서 간판 없이 장사를 이렇게 시작하시다가 한 십몇 년 하시다가 저희 이제 모친께서 이제 이어받아가지고 모친께서 35년 하셨고, 예, 지금 이제 일선에서 물러나가지고 제가 지금 3대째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네. 음, 네. 아, 네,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우리 창원 맛집 동전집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렇게 맛집으로 선정되기까지는 많은 노력이 필요했을 텐데요. 선정되기까지 과정이나 진행하시면서 힘들었던 일, 아니 우리 맛집만큼은 이러한 점은 차별했다는 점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창원 맛집에 선정 이제 되려면 아무래도 이제 맛이겠죠. 맛이 있어야 당연히 이제 창원 맛집으로 선정되는 부분인데, 맛에 대한 거는 저희 이제 여러 분들께서 이제 뭐 SNS나 뭐 인별그램 이런 쪽으로 이렇게 많이 홍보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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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우리가 이제 이게 일단 맛을 이제 가장 중점에 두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이제 위생입니다.
네. 아, 위생에, 예.
예, 예. 위생을 철저히 해야 이게 또 손님들한테 나가는 음식이 내가 먹는 음식이다 생각하고 그렇게 저희가 이렇게 나가고 있었습니다.
음, 음. 아, 그리고 뭐, 그 선정위원회가 구성된 게 보니까 그 대학 교수님이라든지 어떤 위생 관련 그런 분들도 다 구성되어 있는데, 그거 뭐 선정 그 과정에 있어서 뭐 어떤 뭐 애로사항이라든지 어떤 그런 건 없었습니까?
특별히 애로사항은 없었고요.
예,
일단 그 교수님들하고 이렇게 심사위원 분들께서 일단 정말 맛있는 집이다라고 말씀을 이제 해주셨고, 그다음에 제가 아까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위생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신경을 좀 써주십사 당부를 많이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예, 아, 예, 예, 음,
예, 그래서 위생은 정말 제 또 자신감 있게 또 잘 지켜나가고 깨끗하게 이렇게, 예, 손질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음, 아, 네, 네, 그러셨구나.
다.
일단은 그게 3대째 하셨고, 맛에 어떤 주안점 두시고, 두 번째는 또 위생.
예.
아, 예.
예. 그리고 맛집 선정되기까지 참 많은 노력과 사장님의 열정이 묻어나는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창원 맛집 동전집만의 독특한 맛, 재료, 고객 만족을 위한 사장님의 노하우 어떤 있어서 특출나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 있습니까?
저희 돼지 김치구이가 제일 중요한 게 김치입니다.
아, 김치 그렇습니까?
예, 이제 이 김치를 저희가 이제 특별한 비법으로 이제 만들고, 그러니까 그 이제 뭐 일반 반찬용 이제 김치가 아닌 이제 구이용 김치를 제가 이제 직접 이렇게 어머니께 전수받아 가지고 직접 만든 김치로 이렇게 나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김치 자체가 틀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저희 고객들도 이제 김치 맛에 너무 이제 반해가지고 이제 좀 식감 같은 것도 이제 일반 김치보다는 더 아삭하고 또 이제 저희 만드는 과정이 좀 이렇게 특별하다 보니까 이 식감이 참 이렇게 좀 아삭아삭하고 또 이제 무말랭이처럼 좀 이제 꼬독꼬독하고, 예, 그런 게 저희 돼지 김치구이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네네. 구이용 김치로요? 네네. 음, 예, 예. 음, 음, 네. 네네. 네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리고 우리 그 덧붙여 진해구 맛집, 창원 맛집 동전집이 본점이라고 알고 있는데 혹시 본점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좀 소개해 줄 수 있습니까?
네, 지금 프랜차이즈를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12개가 있었는데 지금 최근에 지금 영업 악화로 인해 가지고 두 군데는 잠시 지금 이제 문을 닫은 상태고 지금 10군데 지금 전국에 있습니다.
네. 네네. 아, 전국이면은 진해를 기점으로 해서 또 다른 지역 어떤 지명도 알 수 있습니까? 뭐 예를 들어, 아, 부산이 있고요.
제일 많은 데가 부산이고요. 부산에 5군데가 있고, 그다음에 진주에 있고,
네네. 아, 진주에도 있고요.
지금 서울에 있던 게 지금 잠시 문을 닫았고, 경주에, 예, 그리고 창원에도 이제 저기 중앙점이 또 따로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야, 그러고 보니까 우리 그 창원 맛집 동전집이 그 진해뿐만 아니고 이 전국적으로 이렇게 분점까지 내시는데 이 사업 확장 하시는데 굉장히 사장님이 달리 보이십니다.
아유, <laughs> 제 말씀이에요.
아, 네. 네, 사장님의 맛에 대한 본인만의 철저한 고증과 철학이 묻어나는 말씀 잘 들어봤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맛집을 운영하시면서 주변 분들이나 새로 방문하시는 고객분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씀이나 소개하고 싶은 점이 있으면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가게를 이렇게 항상 이렇게 찾아주시는 고객 손님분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가 이제 이 매일 찾아주시는 이렇게 분들이 이제 돼지 김치구이만의 독특한 이제 그 맛과 식감 때문에 이렇게 와주시는데, 그게 이제 보답하고자 제가 이제 준비 중에 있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그게 제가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백년 가게이면서 안심 식당이라고 또 선정이 돼가지고
네. 아, 네네.
그 우리 저기 위생을 때문에 숟가락 수저를 갖다가 이제 봉투에 넣어서 나가는데 제가 그 조금 모양이 있는 이제 크로바 모양이 있는 숟가락을 제가 5개를 갖다가 그냥 무작위로 해가지고 손님들 앉으셔가지고 이제 수저를 꺼냈을 때, 예, 예, 이게 당첨되면은 예, 볶음밥 뭐 1인분 서비스 드릴 수 있는 예, 그런 걸 이벤트를 지금 준비 중이니까 예, 많이 찾아주셔서 고맙겠습니다.
네. 아, 예. 네네. 아, 선정되면은, 아, 예, 예. 아, 예, 좋은, 예. 네, 그렇습니까. 네, 저희들도 한번 방문을 해서 그 이벤트에 꼭 당첨을 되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간절하네요.
예.
아, 네, 그런 이벤트도 있으시고, 네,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장님께서 맛집을 운영하시지만은 내 음식이 아닌 나에게도 맛집을 찾을 만한 곳이 있다면은 혹시 소개할 만한 곳이 있을까요?
아, 이 진해에 참 맛집이 <laughs> 많은 걸 알고 있는데요.
네네.
그 중에서 제가 최근에 이렇게 가봤는데 오픈한 지도 지금 얼마 안 됐고 저희 가게에서도 가까운 저기 부자대제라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부자 돼지.
예, 그게 이제 냉동 삼겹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거기도 이제 김치 조금 들어가고 콩나물 조금 들어가고 저희 가구는 좀 비슷한 하지만 이제 같진 않은 이제 그런데 상당히 맛있더라고요.
아, 네네. 네. 네. 네네. 예.
특히 거기서 먹어봤던 저기 선짓국, 아, 선짓국이 정말 <laughs> 정말 맛있더라고요.
선지국네. 네네. 네. 어이구, 그렇게 뭐, 이렇게 맛집까지 소개해 주시고, 오늘 이 자리가 앞으로 우리 진해 지역뿐만 아니라 창원을 벗어나 우리나라 전 지역의 맛집이 소개되고 다시 찾는 맛집으로 이야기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리고 거기서 방금 말씀하신 그쪽 저희들이 뭐 그 맛집 탐방을 하는데 그쪽에 저희들이 뭐 가도 손색이 없을 것, 그 정도로의 어떤 맛집입니까?
아, 그렇죠.
아, 네네. 그러면은 뭐 다음에 저리 그 어떤 기회가 되면은 그쪽 그 사장님이 그 소개한 맛집을 탐방을 할 기회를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그리고 저 재미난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그 에피소드라면 에피소드일까 모르겠는데 저희 가게 이름이 동전집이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예, 동전집이지.
예. 그러니까 이제 아시는 분들은 돼지 김치구이 전문점인 줄 알고 찾아주시는데 이제 혹 간혹 모르시는 분들이 와가지고 여기 무슨 전 돼요?
예, 예, 네.
무슨 전 있어요?
아, 전집으로 하신다.
이렇게 예, 전집으로 아셔가지고 오셔가지고 손님분들도 좀 당황스러워하고 저도 <laughs> 좀 당황하고 예, 여기는 돼지 김치구이 전문점입니다 하고 이렇게 그런 경우가 이제 가끔씩 이제 생겨납니다.
네네. 어, <laughs> 아, 예, 네. 네. 아,
<laughs> 이름 때문에.
아, 네. 이번 방송으로 우리 그 진해 마을 라디오에서 사장님 이렇게 방송을 하고 선전했기 때문에 아마 동전집이 그 맛집으로 이 방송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뭐 마칠 시간이 됐는데요.
끝으로 우리 진해마을 라디오를 방문하게 하겠는데요. 방문 소감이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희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앞으로 진해 지역에 좀 더 많은 맛집이 이렇게 선정이 되고 해가지고 진해 발전에 좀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네. 하여튼 제가 이 처음 진해마을 라디오에서 맛집 선정돼서 이렇게 방송을 계획하고 이렇게 방송을 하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아,
하여튼 우리 사장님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여튼 네, 이렇게 우리 사장님께서 진해마을 라디오를 방문하셨는데요. 우리 일상생활에서 한 번 더 가고 싶은 곳이나 주위에 추천하고 싶은 우연히 알게 된 멋집 장소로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예, 사장님도 좀 도와주시고요.
예.
예. 네, 오늘은 우리가 모든 일의 시발점인 이 길을 따라 여행을 떠났는데요. 첫 번째 방문지로 우리 진해구에서 식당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을 모시고 2022년 창원 맛집으로 선정된 가정과 그 목표를 향해 끈질기게 남다른 열정으로 인정을 받으신 동전집과 함께 했습니다. 예, 지금까지 진해마을라디오 DJ 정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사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